기계식 시계의 끝판왕은 mid-level 브랜드가 어느 정도 위치를 가지는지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의견이 다르지만 이 브랜드가 최고라는 것만큼은 이견이 없습니다. 바로 스위스 출신의 기계식 시계 브랜드 파텍 필립인데요. 오 대 명품 시계 중에서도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며 많은 유럽 왕가들의 시계를 납품하기도 했던 역사를 지닌 파텍 필립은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잠시 맡아두었다가 다른 세대에 물려주는 것이다라는 한 문장으로 설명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과연 파텍 필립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파텍 필립은 폴란드의 망명귀족 안토니 파텍과 프랑스의 시계장인 아드리안 필립이 천팔백오십일 년에 세운 회사입니다. 역사만 놓고 봐도 오래되었죠. 하지만 단순히 역사가 오래되었기 때문에 파텍 필립이 시계 브랜드 중 최고가 된 것은 아닙니다. 시계 역사에서 중요한 혁신의 대부분을 파텍 필립에서 이뤄냈기 때문인데요. Perpetual calendar, split second hand, minute repeater 같은 complication movement의 특허를 최초로 받은 것이 파텍 필립이었고요. 본인들이 개발한 complication을 소형화한 것도 파텍 필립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잘 안 와닿을 수도 있으니 다른 이야기를 해볼까요? 시계에는 용두 혹은 크라운이라는 부분이 있어서 시간을 쉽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시계에서는 태엽을 감기 위해 불편하게 열쇠를 넣고 돌려야 했는데 지금과 같은 크라운 구조로 바꾼 것이 바로 파텍 필립입니다. 현재 파텍 필립이 받은 시계 관련 특허만 해도 백 개가 넘죠. 최근에 시계 브랜드들은 보통은 스와치나 리치몬트 같은 그룹에 속해 철저히 세분화된 포지션을 갖고 브랜딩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독립적으로 활동해오고 있는 브랜드들도 존재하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파텍 필립이지요. 파텍 필립은 창립 때부터 지금까지 패밀리 비즈니스, 즉 가족 소유의 기업으로 남아있습니다. 원래는 필립 가문에서 소유하고 있었지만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 대공황 시기 회사 운영에 어려움을 겪게 되면서 슈테른 형제가 파텍 필립을 인수하게 됩니다. 현재는 슈테른 형제의 증손자인 티에리 슈테른이 회장직을 맡아 사 대째 운영 중이지요. 파텍 필립이 최고의 시계라는 평을 듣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퀄리티와 장인 정신에 있습니다. 파텍 필립은 in-house movement, 즉 자사에서 직접 무브먼트를 만들어서 시계에 탑재하는데 파텍 필립의 무브먼트에 들어가는 모든 부품들은 장인들이 일일이 확인합니다. 개중에는 맨눈으로는 보이지도 않는 수백 배로 확대해야만 보이는 작은 부품도 있죠. 그리고 들어가는 부품의 수도 다른 시계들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또한 시계의 겉부분을 세공하는 데 필요한 보석 세팅이나 기요셰, 에나멜 기술, 그리고 시계밴드 가공까지 모두 고도의 숙련된 기술자들이 각각의 분야를 담당하여 품질을 철저하게 통제하고 있습니다. 시계의 정확성과 미적인 부분 양쪽에 엄격한 잣대를 들이밀어서 최고의 시계를 생산해내는 것이지요.
파텍 필립이 최고의 시계인 또 다른 이유는 아마 희소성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파텍 필립 본인들도 자사의 시계를 공산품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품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이런 시계들은 예술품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지요. 예술품인 만큼 파텍 필립의 시계는 한꺼번에 마구 찍어낼 수 없고 설령 그게 가능하더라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돈이 있어도 쉽게 구매할 수 없는 시계고 매니아들이 항상 목을 매는 브랜드가 바로 파텍 필립이죠. 만약 이게 마케팅이라면 정말 대단한 마케팅 방법이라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본인들의 제품을 신경 써서인지 한때 파텍 필립의 시계는 모든 생산 라인이 제네바실 인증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천구 년부터는 제네바실 대신 자체 인증 시스템인 파텍 필립 실을 도입해서 자체적으로 품질을 보증하고 있는데요. 소문에 의하면 파텍 필립에서 생산하는 모든 시계를 회장인 티에리 슈테린이 직접 점검하는데 그만큼 꼼꼼하게 자사 제품을 검품한다는 이야기겠죠. 파텍 필립이 만드는 시계 라인은 여러 개지만 그 중에서도 칼라트라바는 좀 특별한 모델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등장한 이래로 현대적인 손목시계의 디자인에 큰 영향을 미친 모델이지요. 대공황으로 인해 당시 경제가 어려웠고 이로 인해 사람들의 구매력이 떨어지자 고가의 complication 시계보다는 기능적으로 심플하면서 상대적으로 금액대가 낮은 시계 칼라트라바가 탄생하게 됩니다. 참고로 칼라트라바라는 단어는 십이 세기 스페인의 십자군기사단이 활용한 십자가에서 따온 이름인데요. 이 십자가는 파텍 필립의 로고이기도 하죠. 재미있는 점은 파텍 필립은 현재도 회중시계를 팔고 있다는 겁니다. 과연 실사용을 위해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파텍 필립의 라인업 중에서 노틸러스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럭셔리 스포츠워치로 내놓은 제품인데 당시 많은 고객들이 요트 같은 해상 스포츠에서 마음 편히 찰 수 있는 시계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했고 이에 따라 파텍 필립이 내놓게 된 디자인입니다. 유명 시계 디자이너 제랄드 젠타가 디자인한 제품으로 노틸러스라는 이름은 쥘베른의 해저의 만리에 나오는 잠수함 노틸러스로부터 영감을 받아 탄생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두 시계는 충분히 좋은 시계지만 사실 진정한 파텍 필립을 언급할 때는 조금 부족한 감이 있습니다. 파텍 필립의 진정한 정수는 complication 그리고 그랜드 컴플리케이션 시계인데요. 이 정도 되면 그냥 단순히 시간을 알려주는 물건이 아니라 예술품의 경지입니다. 이 시계들은 파텍 필립이 자랑하는 고급 시계 제작 기술이 들어간 컬렉션이죠. 사는 것도 그냥 살 수 없는데 몇몇 제품은 파텍 필립 본사에서 자체적인 심사를 해 이 사람에게 팔지 말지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기준이 정확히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단순히 돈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살 수 없다는 건 확실하지요. 저는 언제쯤 이런 파텍 필립을 손에 올려볼 수 있을까요?